안녕하세요. 라운 연애 타로입니다. 여러분들의 시간은 금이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의 주제는 그사람과 나는 이렇게 될 운명에 관한 제너럴 리딩입니다. 영상을 잠시 멈추고 4개의 번호 중 하나를 선택하세요. 시간을 좀 드리겠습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1번 리딩입니다. 그사람과 나는 조금 더 장기적인 관점을 내다볼 수 있는 사이가 될 것 같습니다. 안정적인 단계로 볼 수 있고 서로에게 필요한 부분을 채워주며 주고받는 그런 관계, 서로 균형을 맞추며 평등한 사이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쪽이 더 크고 따뜻한 보살핌을 주는 그런 관계가 될 것 같습니다. 이 과정에서 주의해야 할 점은 갈등 상황이 찾아왔을 때 이기려고만 하는 태도를 주의하셔야 됩니다. 서로의 체면을 살려주어야 관계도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고 서로에게 윈윈 되는 구조입니다. 2번 리딩입니다. 둘의 관계에 있어 예상치 못한 큰 사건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. 다소 부정적인 흐름으로 흘러갈 것 같고 각자가 다른 길로 나아갈 것 같습니다. 이러한 사건이 있고 난 뒤 서로는 얻게 되는 가치들이 있을 겁니다. 다른 이성과의 새로운 시작이자 기회처럼 보입니다. 과거의 감정, 순수했던 추억들을 뒤로하고 잘 정리하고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시간일 것 같습니다. 끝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기도 하니까요. 과거에 사로잡혀 있으면 더 나은 자신이 되지 못한 방향일 수도 있습니다. 3번 리딩입니다. 당신은 그 사람이 중요한 사람인지 깨닫지 못하고 지나갔습니다. 그러나 어느 날 그 사실을 알게 되는 기회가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. 그 사람이 소중한 존재였다는 사실을요. 상황적으로 좋지 않은 시기임에도 혹은 그러한 상황에 처해서도 당신은 묵묵히 기다리며 본인만의 생각을 굽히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결국 그런 인내와 생각이 두 사람의 관계를 이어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보다 안정적이고 현실적으로 가치 있는 사이가 될 수 있습니다. 4번 리딩입니다. 당신이 판단하고 생각한 것들로 인해 그 사람과의 관계가 멀어질 수 있습니다. 혼자 동굴 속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스스로가 만든 틀에서 다른 기회들을 보지 못한 채 반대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곳에서 벗어나지 않으려는 모습이 보입니다. 그저 그 사람에 대한 감정만 남은 상태가 될 것 같습니다. 섣부른 판단을 내리기보다는 그 사람과 진솔한 대화가 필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. 내가 오해를 한 부분이 있을 수 있고 진실이 왜곡됐을 가능성도 있습니다. 약간의 용기를 내면 관계가 다시 싹틀 수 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이상 발전의 아이콘 라운 연애 타로였습니다.